너무 가까이, 가까이서 찍는 것 같은데? 좀 이상한 것 같은데? 어, 저희가 이제 춘천시에서 핵점포로 지정한 핵점포가 뭐냐? 핵심이 되는 점포라는 뜻이죠. 잘 되는 가게가 하나 있으면 그 주위로 이제 파급 영향력이 미쳐서 그 주위의 상권이 다 같이 살아난다. 그래서 핵점포를 정했는데 오늘 그 중에 한 군데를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자, 우리 오늘 우리 팀원들이랑 핵점포 한번 탐방하러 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까꿍.
시청 엘리베이터. 오, 조명이 화려한데? 여기는 지하상가 연결 통로입니다. 저희 벽에 보시면 저희 과에서 발행하는 춘천에 있는 봄내 소식지, 시정 소식지가 이렇게 쭉 표지가 게시되어 있습니다. 이거 들고 직원들이 있는 곳을 돌아다니니까 상당히 부끄럽네요. 음. 자, 그리고 우리가 올, 오늘 올 곳입니다. 여기는 아마 지하상가에서 가장 장사가 잘 되는 집이죠.
잘 되지.
음.
이십 년?
이십 년, 이십 년이 넘었던 거예요.
제가 대학교 처음 들어왔을 때 또 여기 지하상가 여기 돈가가 돈가가 있었으니까 이십사 년 되었대요.
이십사 년?
저희 지금 막 이십 년이 넘었다 막 이러고 있.
아, 참고로 최근에 여기 핵점포로 지정되면서 리노베이션을 해서 인테리어가 아주 화사해졌습니다. 저는 약간 어두운 분위기가 있었는데
맞아, 맞아.
우리말 고운말 리노베이션.
새로 고침.
뭐, 뭐, 새로 고치 <laughs> 잘 나오나요?
아, 미안해요.
여기는 다 맛있는데 아무래도 돈가스 종류가 제일 맛있죠.
야, 우린 shut up이란다, 야.
이제 저같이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다음날 돈가스를 먹기는 좀 그러니까 김치 우동이라든지 얼큰 해물 뚝배기 이런 걸 주로 많이 먹죠. 시원하게 해장으로. 오늘은 어제 술을 안 먹었기 때문에 돌솥 쭈꾸미 알밥입니다.
웬일이야, 술을 안 먹고.
참고로 핵점포는 봄나들거리 안에 있는 점포여야 하기 때문에 여기 춘천에 있는 명동이랑 그 다음에 지하상가, 그 다음에 중앙시장까지, 네, 브라운 오 번가까지 그 범위에 있는 상가들이 이제 봄나들거리라고 하고요. 거기 안에 있는 핵심이 되는 점포들을 우리가 핵점포라고 춘천시에서 지정을 했습니다. 춘천시 유튜브에 보면 봄나들거리 소개 영상이 올라가 있어요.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밥이 나왔습니다. 오, 김이 이게 타는데 빨리 비벼야 되는데.
그러니까 타도 지금 촬영을 위해서 참으시라고요.
난 맛있는 밥이 더 중요한데.
추억의 도시락 같다, 야.
다 비볐습니다. 동방 예유지국이라 팀장님 식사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침 넘어간다. 야, 너네 비비는 거 보니까.
아, 유튜브 안 보시네. 우리 우리 애도 아는데 이거 맨날 엄마.
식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자, 오늘 저희 핵점, 핵점포 돈카돈까에서 맛있게 점심 식사했습니다. 자, 핵점포 많이 찾아주세요.